죽으세요. 뭐지? 일 회차로 왔나? 왜 안 아프지? 편안한데 드라마가 없구만. 모두 깔러 갑니다. 그죠? hack and slash죠. <laughs> 무기가 망가지겠어. 뭐라고? <laughs> 아. <laughs> 아니 이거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좋았어. 하나 처리했어. 어우씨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.
아. 됐다. 아, <laughs> 어떻게 내려가지? <laughs> 적어도 저리로는 못 가겠다. 아니 근데 이 멍멍이들 어디서 쫓아온 거지?
여기 여기에요.
오씨. 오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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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 회복. 그렇지. 됐다. 지금이야. 아야. 하, 핫게이트가 필요하다. 핫게이트. 아. 에? 에? <laughs> 됐다. 나의 턴이라고? 이, 이 뚱보더라. 아유, 아유. 하하하. 됐다. 됐어. 어, 이 녀석 재미삼아 잡아볼까? <laughs> 하하하하. 여기 잡았으니까 진짜 무희를 잡고 화토불을 열어놓을까?
<laughs> 볼드도 들어가기 전에 처리하면 되겠죠. 이러다 노 화더블런 되겠다고요? 아니, 왜 이래? 볼드 원래 이렇게 느렸나요? 왜 이렇게 슬로우? 뭐야? 죽었어? 죽었어? 뭐 했어 다리엔? 어? 바보야. 하하하하. 나를 볼 수 있겠느냐? 아씨, 왜 이래 이거? 어. 무빙으로 <laughs> 피해지다니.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. 됐어. 에프피를 좀 가져오던가 해야겠네요. 회복은 흡혈로 하고, 그죠? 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많지? 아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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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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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, 살았다, 살았어, 살았다, 살았어. <laughs> 어이씨, 죽을 뻔했네. 죽었다. 야, 씨. <laughs> 문 앞에서 처리해, 문 앞에서. 많은 방면을 커버할 수가 없어. 아, 아, 야, 씨. 아, 이, 이리 와라, 이 포션들아. 오씨. 넓은 데로 가자, 넓은 데로. 하하, 무기를 내던지다니. 죽음을, 죽음이 기다린다고. 가자. <laughs> 좋았어. 어! 에스병 생각보다 많이 안 쓰네요, 그죠?
오! <laughs> 호드릭이 호드릭과 싸우고 있어. 나는 나 자신과 싸우다니. 이게 그 트위터인가 뭔가 하는 데인가? 너는 나를 이길 수 없다고. <laughs> 거목이요? <laughs> 거목 그냥 튀어져 나왔네. 거목은 어떻게 되는 거지? 아, 알이 안 부셔진다. 진짜를 노려? 왜 이렇게 생겼냐 근데 거목이? 팔은 어디 가고? <laughs> 때릴 수가 없어. <laughs> 오. 아니? 아무것도 없다. 오씨, 거목이 거목을 죽였어. <laughs> 팔, 팔 흔들리는 것 좀. 팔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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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랑. <laughs> 아, 도망가라. 하하, 지금이다. 뭐지? 그냥 깡, 깡으로 데미지가 들어가는데요. <laughs> 그러니까 땅도 안 무너지고. 죽어! 아니 그럼 여기 화토불은 어떻게 <laughs> 오, 이곤이다. 이곤. 투곤. 음, 양파기사는 하나네. 하! 아, 니놈 먼저 죽여주마. 음, 그, 음, 아, 좋아. 처리해, 어서! 뭐, 왜 안, 누워있어.
뭐야, 이미 앉아있는데?
벽이
벽이 벽이에요.
나를 막을 자 그 누구냐? 고리기사 정도는 데려오라고. 호호레이스랑 앙, 앙리가 있군요. 라이칸스로프 슬레이어들. <laughs> 미친, 미친 죽창맨들 다 들어와. 여기서 모두 처리해주마. 일단 요거 만지고. 이 망자들은 어디 있던 망자들이지? <laughs> 와, 씨. 하하, 나의 모든 체력은 회복되었다. 이 개도 두 개인데요? 개개. <laughs> 피케이 버섯더라. 이거 뭐야 이 마법사는. 퇴근하세요. 순식간에 성당으로 갑시다. <laughs> 체력이 안 달아. 이것이 바로 우왕좌왕의 힘입니다. 사실 이 우왕좌왕도 쓸 줄 아는 사람만 이렇게 쓰는 거지. <laughs> 너가 죽기 전에 죽여주마. 아니? <laughs> 게일이 없는데? 게일이 없으면 이거 회화색이 어떻게 가? 제적? 오, 생겼어. 개, 개게일. 아, 비켜. 비켜. 길을 비켜라. 와, 씨, 미치네. <laughs> 뭐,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<laughs> 와, 씨, 뭐, 뭐야, 뭐야, 쟤네. 아니, 무슨 반지의 제왕도 아니고. 안 되겠다. 내려가서 혼내. 어, 뭐야, 이거. 뭐 이렇게 다들 마중을 나오고 그러신데. 저 밑을 완전. 아. <laughs> 뻑큐 기사.
불이에요.
죽어라.
어우, 이렇게 많아. 비켜! 에, 패치가 있었어요? 와, 씨, 미친. 아니, 앙, 앙리와 호, 호레이스는 하나 어디 갔어? 시리스도 안 나봤어야 되는데. 뭐지? <laughs> 죽었어? 왜 죽은 거냐고요? 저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그 로스트아크의 레이드 토벌권이냐고요?
뭐라고요? 뭐라고요?